흡연 중독 치료센터에서 구급차를 타고 탈출한 40대 남자가 결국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 해당 남자는 도주하면서 다수의 차량을 들이받는 등 아찔한 상황이 연출되었습니다. 최유창 기자가 보도합니다. 서울시 은평구의 한 흡연치료센터, 이 병원에 있는 40대 환자가 직원들의 만류를 무시하고 구급차를 몰고 도주합니다. 좁은 골목길을 아슬아슬하게 지나갑니다. 마음이 급했던지 앞에 있는 차를 들이받기도 합니다.
비켜!
추돌 사고를 낸 뒤 험한 말을 퍼부으면서 질주를 합니다.
꼬랭이 같은 차 타고 내고 감히 어디 내 앞길을 막느냐! 꺼져!
또 받아버립니다. 피해 차량이 옆으로 빼자 그대로 달아납니다. 이번에는 택시를 들이받습니다. 사고를 내고서도 되려 큰 소리를 치며 수습은 안중에도 없습니다.
너 어디서 지금 감히 그냥!
뒤따라온 병원 직원에 의해 도주극은 결국 끝이 났습니다.
병원 관계자 덕에 빠른 시간 내에 잡을 수 있었습니다. 체포할 당시에 아이고난 이라는 말을 외쳤었어요.
강제로 재활센터에 들어간 최 씨는 창문을 통해 빠져나갔습니다. 최 씨는 스트리머 시절 때부터 흡연 중독에 시달렸으며 일부 시청자들에 의해 강제적으로 치료센터에 들어간 것으로 확인됩니다. 흡연으로 니코틴이 반복 유입되면 뇌의 니코틴 수용체가 증가해 더 많은 니코틴을 필요로 하게 되고 공급이 없을 경우 금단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. 치료센터에서도 금단 현상으로 인해 반복적인 이상행동을 자주 해왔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가장 중요한 고비가 처음 3개월이에요. 그래서 조금 더 안정감이 되려면 6개월이 지나야지 안정감을 느끼는 거고요. 1년이 지나면 우리가 이 사람은 금연했다라고 우리가 일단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.
치료센터에서는 이 사건 이후로 단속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최유창 기자가 취재하였습니다.